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귀신이 당신을 미혹하고 있는 증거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먼저 쉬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네 교인들의 대부분은 하루에 한 시간도 기도하지 않는데 자신이 천국행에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여깁니다. 성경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기이하게도 기도를 쉬고 있는 자신에게 별다른 문제가 없다고 여기는 것이죠. 물론 교회에서도 이런 기도의 방식을 가르치지도 않았으며 기도하지도 않는 교인들에게 날카롭게 경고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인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기도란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하나님을 만나는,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양대 산맥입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고 자신을 찾아오는 자녀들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우리네 교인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천국의 백성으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두 번째로 믿음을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신에게 믿음이 있다고 여기는 증거는 주일 성수와 희생적인 신앙행위, 그동안 받은 은혜, 기도응답 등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게 믿음의 증거라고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표적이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를 일으키는 치유의 능력을 보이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으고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기적이 일어난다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런 성경의 말씀을 멸시하고 외면하고 있죠. 그러면서 자신은 천국에 들어가는 자격이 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으니 기가 막히는 일입니다. 세 번째로 죄를 회개하지 않는 현상입니다. 죄를 회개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 죄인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경에서 말하는 죄를 세상에서 말하는 죄로 잘못 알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죠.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모든 것을 말하고 있으며 성경 곳곳에서 조목조목 밝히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죄는 쉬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죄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기본적인 기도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부르는 것입니다. 또한 찬양하고 감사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는 행위입니다.
성경은 기도를 쉬는 게 죄라고 분명하게 사무엘상 12장 23절에서 분명하게 말했어요. 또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이 또 가장 큰 죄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아무 걱정하지 말고 그의 의와 그의 나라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채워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걱정, 염려, 두려움, 불안, 좌절, 의심, 절망에 사로잡혀서 전전긍긍하고 있다면 불신앙의 죄를 짓고 있는 게 아니고 또 무엇이겠습니까? 또한 탐욕과 쾌락을 추구하는 행위도 아주 커다란 죄이죠. 아침 일찍 일어나 밤늦게 돈을 버는 일에 코를 박고 있거나 육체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TV나 스마트폰, 인터넷 게임, 쇼핑 등의 시간을 소비하면서도 하루에 한 시간도 기도하지 않고 있다면 아주 큰 죄를 짓고 있는 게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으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천국에 들어가겠습니까? 네 번째로 시험을 이기지 못하는 현상이죠. 시험이란 죄의 유혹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든다는 표현은 죄의 유혹에 넘어간다는 뜻이죠. 그래서 성경은 죄에 걸려 넘어진다는 말로 대신하고 있기도 합니다. 죄의 유혹은 어디에나 있으며 시도 때도 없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주기도문에서 시험에 들지 말게 해달라는 기도를 요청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죄의 유혹이 너무 만연한 이 시대에 대다수의 크리스천들은 마음이 무디어져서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너무나 쉽게 죄의 유혹에 걸려 넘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죄의 유혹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자기 연민에 빠지며 교만하고 육체의 쾌락을 즐기고 있죠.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모든 결정의 중심에 돈이 있으며 돈을 버는 일에 평생을 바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전에 성령께서 저에게 너희 민족은 돈에 환장한 민족이라고 일갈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돈밖에 들어있지 않으며 부자가 되는 게 인생의 목표가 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돈과 쾌락의 유혹 앞에 속수무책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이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있고 이 죄의 유혹을 싸워서 이길 생각을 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의 유혹을 이기는 길은 해박한 성경 지식에 대한 깨달음으로 무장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우리네 주변에서는 죄의 유혹을 이기는 사람을 보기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네 교회에서는 귀신을 쫓아내지 않는 것을 너무도 당연히 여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고 하셨고, 오늘과 내일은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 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믿는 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 자신이 하신 일을 할 것이요 자신보다 더 큰 일을 하겠다고 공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은 사도들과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고질병을 치유하고 불구를 회복시키는 일이 사역의 중심이었습니다. 성경은 악한 영들이 세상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지고 통치하고 있으며 그들이 세상의 주관자들이고 세상의 신이라고 말하면서 성경 곳곳에서는 악한 영들과 맞서 싸워야 한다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우리네 교회에서는 귀신에 무지하고 귀신을 두려워하고 있으며 귀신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고 쫓아내는 사람들을 배관시하고 기피하고 있습니다. 성경과 정반대로 하고 있는 게 자꾸만 우리네 교회의 민낯이죠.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바로 미혹의 영들이 우리네 목회자와 교인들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성령께서 저에게 미혹의 영이 교회 지도자들의 머리를 타고 앉아 자신의 생각을 넣어주고 조종하고 있으며 우리네 교인들의 대다수가 미혹의 영에 사로잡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아무도 저의 주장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5가지의 주장을 찬찬히 살펴보세요. 위 5가지 사항은 성령께서 저에게 날카롭게 지켜보시겠다고 말씀하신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